이 군에서 보낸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이제 다시 일 군에 올라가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외야수 김태훈은 이십육 일 서울 롯데호텔 월드 크리스탈 볼룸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신한 솔뱅크 KBO 시상식에서 남부리그 타격상의 영예를 안았다. 김태훈은 여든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이공, 십일 홈런, 육십이 타점, 육십일 득점, 장타율 영 점 오육육, 출루율 영 점 삼팔사를 기록했다. 이천이십 시즌에 타율 영 점 삼육칠을 기록하며 퓨처스 남부리그 타격상을 받은 이후 사 년 만에 수상이다. 시상식 후 김태훈은 이천이십 년에도 한 번 받았던 기억이 있다. 그때는 정말 기뻤다. 사 년이 지나 다시 받게 되니 기분은 좋지만 동시에 아쉬움도 있다. 모든 선수들이 꿈꾸는 것은 일 군에서 뛰는 것이다. 그 꿈을 오래 이루지 못해서 힘든 한 해였던 것 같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진흥초 평촌중 유신고를 졸업한 김태훈은 이천십오 년 KBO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오 라운드 오십삼 순위로 케이티지에 입단했다. 김상수의 에프엘 보상 선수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성에 합류했다. 삼성에 오기 전까지 일 군 성적은 칠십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공삼, 이 홈런, 팔 타점, 구 득점에 불과했다. 그러나 퓨처스리그에서는 삼백칠십팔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공삼, 삼백사십칠 안타, 사십이 홈런, 이백십일 타점, 백칠십구 득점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였다. 이천이십삼 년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캠프에서 타자 엠브이피로 선정되며 큰 기대를 받았고 시범 경기에서도 타율 영 점 삼일사, 십일 안타, 삼 홈런, 십이 타점, 육 득점으로 활약했다. 하지만 부상으로 시즌 전반기를 놓쳤다. 김태훈은 작년에 다친 게 가장 아쉬웠다며 올해는 준비를 잘했지만 타이밍이 맞지 않았다. 잘했으면 좋았겠지만 아쉬움이 컸다. 물론 내가 못했지만 일 군에 올라가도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쉽지 않았다고 아쉬워했다. 김태훈은 삼성에 온 후 일 군 성적이 아쉬움만 남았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열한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영구오, 이 안타, 일 타점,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열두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공공, 사 안타, 일 타점, 이 득점에 그쳤다. 일 군 통산 구십팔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일구공, 삼십오 안타, 이 홈런, 십 타점, 십일 득점이 전부였다.
그러나 이 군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다. 이 군 통산 사백팔십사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공삼, 사백오십오 안타, 오십사 홈런, 이백팔십육 타점, 이백사십칠 득점을 기록했다. 김태훈은 이제 이 군에서 느낄 건 없다. 너무 오랜 기간 이 군에 있었고 더 이상 이 군에서 보여줄 건 없다. 이 군 생활에 안주하지 않겠다는 생각이다. 이 군에 오래 있으면 자연스럽게 적응하게 되는데 그러면 일 군에 올라가도 어색하고 힘들어지기 쉽다. 언제나 자신감을 잃지 않고 내년엔 어떤 상황에서든 최선을 다해 일 군에 올라가고 싶다고 다짐했다. 이어 어느 팀이든 주전 경쟁은 치열하다. 결국 내가 잘해야 올라갈 수 있다. 감독님이 부르신다면 모든 걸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 고 각오를 밝혔다. 김태훈은 십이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 군에서 뛰는 김태훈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 퓨처스 타격왕 김태훈, 내년 한국 시리즈에 나가고 싶다. 동료들과 함께하지 못한 한국 시리즈 무대. 이 군 타격왕 김태훈은 내년에는 그 무대에 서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다. 김태훈은 이십육 일 서울 롯데호텔 월드에서 열린 KBO 리그 시상식에 참석했다. 그는 이번 시즌 퓨처스 이 군 남부리그 타격왕에 오르며 타율 영 점 삼이공을 기록했다. 홈런 열한 개를 기록하며 특유의 장타력을 과시했다. 하지만 일 군에서의 경기는 많지 않았다. 열두 경기에서 이십 타수 사 안타를 기록하며 오월에 일 군에 콜업되자마자 안타와 멀티히트를 기록했으나 일 군과 이 군을 오가는 일이 많아 기회를 많이 얻지 못했다. 김태훈은 이번 시즌은 정말 힘들었다. 체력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힘든 시간이었기 때문에 후련한 마음도 있다고 말했다. 그는 시즌 초반에 타격감이 좋았을 때 그 기세를 이어가지 못한 것이 아쉽다. 최선을 다했지만 결과는 내 손에 맡겨지지 않았다. 준비한 것은 다 보여줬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김태훈은 수원 유신고를 졸업하고 이천십오 년 이 차 드래프트 오 라운드에서 케이티에 입단했다. 부상과 군 복무 등으로 일 군에서 자리 잡지 못했지만 잠재력을 인정받았다. 이천이십이 년 김상수의 에프에이 보상 선수로 삼성에 입단했다. 이천이십삼 시즌을 앞두고는 시범경기 타점 일 위에 오르며 큰 기대를 모았다. 경산 출신인 그는 고향팀에서 뛴다는 점에 대해서도 큰 만족감을 표현했다. 김태훈은 운동은 힘들지만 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 좋다. 힘든 만큼 많은 추억이 쌓였다. 가족과 친지들이 가까이 있어 더 좋다고 말했다. 그는 타석에서의 접근 방식에 변화를 줄 계획이다.
김태훈은 사실 초구를 좋아하지만 스트라이크 존을 조금만 더 좁히면 좋겠다고 김, 재혁이가 조언해줬다. 내년에는 그 부분에 집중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삼성은 정규 시즌 이 위를 차지하며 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으나 김태훈은 엔트리에서 제외된 채 일본 교육리그에서 훈련을 이어갔다. 김태훈은 가고 싶었지만 가지 못할 것이라는 건 알고 있었다며 교육리그에서 모든 경기를 볼 수는 없었지만 쉬는 날이나 야간 경기에는 챙겨봤다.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 내년에 다시 한국 시리즈에 간다면 함께 야구를 하고 싶다고 다짐했다. 김태훈은 사 년간 교제한 여자친구와 결혼할 예정이다. 그 어느 때보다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욕이 크다. 그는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다. 노력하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면 하늘이 정해준다고 한다며 억지로 안타를 치려고 하지 않겠다. 준비한 대로만 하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 그의 말대로 삼성은 올해 한국 시리즈 준우승을 차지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삼 년 만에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가을 야구가 펼쳐졌다. 시즌 전까지 오강권에서 벗어난 예상과는 달리 그들은 이 성과를 이루어냈다. 하지만 김태훈은 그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다. 이 군에서는 활약했지만 일 군에서는 눈에 띄는 성과를 내지 못했다. 일 군에서의 기록은 열두 경기, 타율 영 점 이공공, 일 타점에 그쳤다. 삼성 외야진은 치열한 경쟁을 보였다. 내야수 출신 김지찬이 외야로 자리 잡았고 중고참 김헌곤과 장타력을 갖춘 이성규, 윤정빈, 그리고 시즌 후반에는 김현준까지 기회를 얻었다. 김태훈은 일 군에서의 마지막 경기가 구월 칠일 엔씨전이었다. 시상식을 마친 후 김태훈은 내년 시즌을 향한 의지를 다졌다. 그는 내가 기회를 잘 못 잡은 부분도 있고 아직은 제대로 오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내년을 위해 잘 준비해서 모든 걸 쏟아붓겠다며 각오를 밝혔다. 유신고를 졸업한 김태훈은 이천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오 라운드 오십삼 순위로 케이티에 입단했다. 이후 김상수의 에프에이 보상 선수로 삼성에 합류했다. 삼성은 당시 외야수가 필요했고 김태훈이 그 자리에 선택됐다. 김태훈은 처음 삼성에 왔을 때 외야수가 부족하다고 들었는데 작년 초반에 부상도 겪고 일 년 사이에 팀 사정이 많이 변했다고 말했다. 이천이십삼 시즌을 맞이한 김태훈은 오른 발목 인대 손상 부상을 입었고 회복에는 삼 개월이 걸렸다. 그동안 다른 경쟁자들이 외야에서 자리를 잡았다. 김태훈은 기존 선수들이 잘한 거라고 생각한다. 나도 내년에 잘 할 수 있을 것이다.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라며 긍정적인 생각을 밝혔다. 특히 이날 시상식에서 홀드왕으로 오르며 감동을 준 에스에스지의 노경은을 보며 많은 것을 느꼈다. 노경은은 천구백팔십사 년생으로 불혹의 나이에도 이십이 년 만에 타이틀을 획득했다. 김태훈은 노경은 선배를 보며 꿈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야겠다는 결심을 했다라고 말했다. 시상식에서 본 모습들은 김태훈에게 큰 자극이 되었다. 그동안 기회를 받지 못해 멘탈적으로도 많은 공부를 해왔다. 김태훈은 주변에서 일 군에서도 똑같이 하면 된다고 했지만 쉽지 않았다. 그래서 책도 많이 읽고 있다. 특히 손흥민 아버지인 손웅정 씨의 책을 읽으며 이런 사람도 있구나, 대단하다는 마음을 느꼈다고 했다. 내년 시즌 김태훈은 외야 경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이다. 페이 자격을 행사한 김헌곤은 팀에 남았고 올 시즌 커리어 하이급 활약을 펼친 구자욱도 있다. 치열한 외야 경쟁 속에서 두각을 나타내야 한다.